자, 한 번에 몰아, 아, 이런. 한 번에, 어어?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보드 쓰는 게 익숙치가 않아. 얏! 밀어주고. 목성 날려주고.
깔끔하네요.
때려, 때려, 임마, 때려.
어깨는 훌륭해요. 강맹이 감이 좋죠.
자, 고속 슬라이더. 됐어. 아, 역시 마리가 있으니까 좀 잡는 게 가볍네요. 크로스라인. 어, 뭐야, 어디다 날려? 얘를 잡도록 하죠.
뭐든 몰라요.
얘는 마구마구로 잡아주고. 아, 이건 제대로 안 들어갔네.
걸렸죠. 플리터예요.
이 고고 쓸 때, 고고 쓰면서 이게 공격을 하는 게 있는데 이게 타겟이라 안 눌러져요. 이 보드가 이제 워낙 이제 카메라 이동도 빠르고 이 속도도 좀 있다 보니까 이 고고를 쓰면서 공격을 하실 때 이 마우스 클릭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 예, 충님 초콜릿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은
내가 오늘 의도치 않게 좀 방송을 좀 일찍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목이 별로 안 좋네요. 예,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좋은 자세. 대단해요.
됐자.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강맹이 감이 좋죠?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좋아. 이, 이 스킬이 진짜 세. 이게 쓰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어디냐? 됐어. 아, 이 화난 저 스킬이 있었구만. 그럼 저거 쓰면 되지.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야, 아까운 씨 슬라이더만 다 써고 있었네. 어어어, 힐인데 조심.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됐어, 됐어. 자, 이제 밑으로 갈게요.
번개가 여기 지역에, 여기 지역은 번개가 좀 수시로 떨어지네요. 네. 아, 아, 아. 비가 좀 자주 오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어깨를 풀고 있네요. 저건 뭐죠?
피하고. 어어어. 이 고고를 멈춰야 되는데 이 고고를 멈추는 게 쉽지가 않아. delay도 심하고 정말 회피로는 정말 좋은 스킬인데
중요한 거예요. 모두 몰라요.
회피를 하고 나서 뭐가 문제야 이제. delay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오케이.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마우스 두 버튼 사이에 있는 휠을 돌려보세요.
고기는 못 먹고
위로, 아래로.
밑으로 내려갈게요. 밑으로. 좋았어.
빠르죠?
옥상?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여기서 잡아서 한번 해볼까? 아, 이런 씨. 바로 잡으니까 혓바닥으로, 혓바닥 내미네. 너무하는구만. 자, 슬라이더. 고속 슬라이더.
대단해요. 박리감이 좋죠?
야간 경기네. 자, 떡밥 먹고요. 자, 가운데 갈게요. 어우, 조심. 여기가 좀 어렵습니다. 여기, 여기 지역이 제일 어려워요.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자, 버프 물약을 먹어야 되는데 무사히 먹고 빠져나가고.
모두 몰라요.
자, 보드 타서. 어, 조심. 됐어. 어, 조심. 아, 이게 안 몰아지네? 안 몰아진단 말이야, 이게? 그럴 리가 없는데. 그렇지, 몰아지지. 안 몰아질 리가 있나. 자, 다시 복사. 어, 피하고. 아, 이거 못 피하지. 마구마구 써줍니다. 이게 관통이 되면 정말 좋은 스킬인데, 이, 만약에 관통이 됐다고 하면은 정말 사기 스킬이 됐을 거야, 이 스킬이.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방맹이 감이 좋죠?
뭐야? 왜 마구마구 쓴 소리가 왜 늦게 들리지? 이상하네.
좋아요. 좋은 자세죠.
예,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위쪽 가자, 위쪽. 어, 아파. 이게 왜 안 때리지냐, 이거?
모두 몰라요. 모두 몰라요.
아, 목성, 아, 소리 있어. 어? 목성이 안 써지냐? 아, 만화가, 아, 이 점 오 칸이구나, 이거.
몰라요.
아, 나 몰랐네. 아, 이 거미 새끼 보소.
좋아요. 좋은 자세죠.
오늘 거미 실컷 잡겠구만. 아니요, 포크볼 있어요. 예, 지금 포크 떨어지죠? 예. 포크볼 있습니다. 근데 포크볼은 좀 늦게 배우더라고요. 예. 포크볼 생겼, 포크볼 있어요. 포크볼은 아직 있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이게 톰이 이제 예전 버전하고 바뀐 게 뭐냐면, 이 평타 위주의, 이제 평타 위주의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스킬 위주의 공격이 많아가지고, 예, 평타를 거의 안 쓰다 보니까 포크볼이 잘 시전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몹들은 잘 안 누워요.
좋아요. 좋은 자세죠. 모두 몰라요.
<laughs> 생각보다. 예, 그것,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고레벨 사냥 쓰다 보니까 애들이 잘 안 눕더라고. 막 진짜 막 예전 버전처럼 막 불타는, 불타는 승부욕 쓰면서 막 공속, 공속이랑 이속 이빠이 올라가면서 막 그 공속의 그런 쾌감을 느끼면서 했던 게 되게 재밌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죠. 예. 지금 톰은 좀 평타로 때리면은 좀 답답하긴 해요.
모두 몰라요.
그 예전 그런 맛은 없어가지고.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톰이 정말 좋은 게 이 평타 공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육천, 칠천 이렇게 달아요.
좋아요. 좋은 자세죠. 모두 몰라요.
지금 평타 공격이. 다른 캐릭은 이 정도 레벨 되면은 한 이천, 삼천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톰은 좀 많이 나오죠, 평타가.
사인할 상황은 아니죠.
자, 밑으로 갈게요. 밑에도 좀 많이 나오는 데지. 자, 시간 얼마 안 남았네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랭크를 진짜 잘 올리고 싶다 그러시면은 파티플 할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원래.
깔끔하네.
예, 파티플 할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일단 템을 좀 넉넉하게 챙기셔가지고 그 구역마다 따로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게 랭크가 제일 빨리 올라요. 왜냐면 이게 동선이 이게 그러니까 다 구역에서 구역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이게 만만치가 않아가지고요. 이게, 이게 쌓이면은 좀 많거든요. 이 시간 소모 되는 게. 그러니까 랭크를 많이 올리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따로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게 제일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제가 톰을 선택한 이유가 이게 그 또 다른 이유가 이 고고라는 스킬 때문에 이게 회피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더 좋은 게 나올 거예요.
이, 그러니까 잘 안 맞기도 하고 피하기도 쉽고 잘 안 죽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괜찮더라고요, 톰이.
목숨 걸고 달려왔어요. 뭐가 필요하시죠?
자, 제가 톰으로는 제가 아이템을 안 팔기 때문에
배가 너무 고파서 가야겠어요. 이런 곳으로 부르시면 추가 요금 받아요.
일단 회복제 충전하고 예, 수리만 할게요.
다음에